지금 놀아주고 있어요.
아, 놀아주고 있다고요. 조금 살벌해 보이긴 해도 나비와 장난을 치고 노는 거라는데 과연 나비도 그렇게 생각할지.
어우.
근데 노는 걸 잘 보면은 이렇게 목덜미를 들고 이렇게 물고 던지거나 들고 옮기는 그런 형태로 대박이가 많이 놀아주거든요. 이런 모습은 예전에 아기 때 엄마 고양이가 자기 목덜미를 물고 이렇게 이동하던 그런 습성을 이렇게 기억해내는 게 아닐까.
아, 마치 어미 고양이가 새끼 고양이의 목덜미를 물고 가듯 대박이의 행동들이 나비에겐 어느 정도 친숙했을 거라는 것.
이야, 진짜 놀아주는 거 대박이네요, 대박이.
하지만
나비한테는 좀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거기다가 힘 조절이 혹시라도 잘못되면은 많이 다칠 수가 있으니까 어, 스스로 고양이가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갖춰질 때까지만, 신체적인 능력이 좀 올라갈 때까지만 잠깐만 떨어뜨려 놓으면은 금방 또 잘 지낼 거예요.
그쵸.
대박이에 비해 아직은 너무 작고 어린 나비. 혹시 모를 만약의 상황에 대비해 어느 정도 나비의 골격이 단단해질 때까지 앞으로 몇 개월 동안은 대박이와 헤어져야만 한다. 잠시 동안의 이별을 위해 첫 번째, 나비가 드나들던 구멍들을 막아라.
어, 또 갑자기 또 그렇게.
빈틈없이 아주 꼼꼼하게. 집 안으로 들어갈 만한 통로란 통로들은 모두 원천 봉쇄. 처음엔 좀 힘들겠지만 나비를 위해서라도 당분간 두 집 살림을 해야 한다.
와, 나비 집 생겼네요.
네.
대신 두 녀석을 위해 준비한 선물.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한마음 한뜻으로 놀 수 있게 만들어졌다.
우와, 저거 잘 만들었네요.
그런데 이 상황을
좋은 것 같아요.
야, 그렇네요, 진짜.
과연 나비는 어떻게 받아들일지.
갑자기 이상가족 된 거죠?
어, 못 들어가요.
녀석 뭔가 이상한 듯 대박이 집 앞에서 주춤주춤 하더니
내가 왜 못 들어가는지 이해할 수가 없.
어?
이 길이 아닌가? 좀만 이것 좀 치워봐. 대박, 대박님 이것 좀, 이것 좀. 와, 이거 대박.
대박.
아이고, 애쓴다 애써. 대박이도 애틋하긴 매한가지. 야, 로미오와 줄리엣도 아니고 녀석들 정말 안쓰러워지기까지
저러면 더 애틋해지겠어요.
아, 좀 짠하네요, 마음이.
한다. 그런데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자 오, 나비 녀석 이제 어쩔 수 없다는 걸 알았는지 새로 생긴 자기 집으로 서서히 발걸음을 옮겼다.
가지 않고 대박이하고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뭐 밥 제때제때 잘 주고요. 뭐 둘이 안 싸우게, 아, 싸우지 않게 잘 지내나 지켜봐 줄 거예요.
비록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잠깐 헤어져야 하지만 얘들아, 시간 금방 간다. 응? 그러니까 나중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그날까지 조금만 참으렴. 알았지?
제보를 받고 달려간 곳은 강원도 춘천의 한 마을.
늦둥이 모양 그냥 그것만 띄워가지고
자식들 키우는 것처럼 내 새끼보다 더 이뻐하고.
그 집 두네오가 아주 진짜 아주 아주 우리는 그렇게 하지도 못해요 진짜. 어?
늦둥이 사랑이 특별하다 못해 정말 유별난 부부가 있다.
네, 안녕하세요. 동물농장팀에서 왔어요.
아, 네, 어서 오세요. 복동아, 어, 여기 있었는데.
들어가자마자 늦둥이부터 찾는 아주머니, 그 이름도 애정이 담뿍 묻어나는 복동이다.
집에도 없네.
이렇게 종종 숨바꼭질 놀이를 즐긴다는 녀석. 그때
복동이 여기 있어? 어, 여기 있다. 복동이 여기 있어요. 예.
아니 도대체 저 틈 사이에 어떤 늦둥이가 들어가 있다는 건지.
엄마한테 와.
강아지겠죠?
일로 와.
엄마의 부름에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데 어? 얘는 족제비 아니 패럿?
이쁘죠? 우리 복동이. 인사 좀 시켜. 인사 좀 해. 안녕하세요. 그래.
이 녀석이 바로 이 집의 늦둥이.
안녕하세요. 복을 몰고 다니는 복동이에요, 복동이.
패럿이네요.
오밀조밀 귀엽고 앙증맞은 얼굴만큼이나 호기심도 많은 녀석. 낯선 카메라를 보고는 한바탕 탐색을 펼치는데
어, 지금 나 찍는 거예요? 잘 나와요? 어, 가까이서 찍어봐, 가까이서.
하지만
놀아. 엄마 김치하고 올게.
복동이의 최고 관심사는 엄마?
네.
잠시도 떨어져 있지 않으려 한다는데.
엄마, 엄마 나만 두고 어디 간 거야, 엄마? 엄마가 보고플 땐 엄마가 엄마, 엄마!
녀석 아주머니가 돌아올 때까지 문 앞에서 꼼짝도 하지 않는다.
여기 나와 있어. 응. 가자.
어머니 발소리를 딱 안 해.
예.
고개를 탁
엄마 되게 좋아해요. 나를 되게 잘 따라. 그지?
어이구, 엄마 따르는 아이 마냥 자신을 따르는 복동이가 너무나 사랑스럽.